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스타워즈 배틀프론트. 스타워즈 배틀프론트. 배틀필드식으로 만들어진 스타워즈입니다. 배틀필드 회사에서 만들었죠. 다이스에서. 그래서 베타로 나왔는데요. 지금 멀티를 한번 즐겨보려고 합니다. EA 로고? 왜 EA 로고 거지 같아? 자, 우선 멀티플레이 저 혼자 한번 들어가서 해볼게요. 자, 두 가지가 있는데 drop zone이 있고 Worker Assault? 게임 종류인 것 같은데 Fast Pace Action with Single Object. 이거 하나로 하는 거고 40명이서 하는 거 Worker Assault, 이게 재밌겠네요. 20대 20인 것 같은데 이게. 우리 게임돌이들 게임 막 미친듯이 키는 거 봐라 이거. Worker Assault도 사람이야 사람! 자, 처음에는 개찌랭이로 시작하죠. 자, 총. 아, 이거 계급이 올라가야지 다른 걸 낄 수 있고 찌랭이로 시작해보겠습니다. Join matching. 아, 굉장히 깔끔하게 만들었어요. 오히려 배틀필드보다 이게 훨씬 깔끔하게 만든 것 같은데? 자, keep uplink active, add more Y-wing the bombing radar. 레이더에 뭐 uplink라고 attack the during radar destroy, 뭐 저 레이더 없애고 destroy all at to win. 이건 뭔지 모르겠네요. At AT-AT가 그건가요? 걸어다니는 애? 이게 AT-AT인가? 자, partner start. 신기한 친구들 많네. 오! 잠깐만. 아까 그 비행기 친구한테서 태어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래, 씨. 아, 우리 편이군요.
Don't let those Imperials take the uplink stations.
아, 우리 uplink 시스템을 방어하래. 저기 있나 본데?
이게 뭐지? 오, nice. 레이저라서 탄도학 필요 없어. 장전도 필요 없네요. 노래 쩔어! 야, 이 내 거야, 이씨. 저기 있는 레이더 움직여야 되는데. 레이더 활성화합시다. 레이더 활성화 어떻게 시키지? 아, 여기 있다.
AT-AT targeted by our Y-wing.
오케이.
The uplink station has been activated. Hold it.
가자, 가자. 와, 하늘 떠있는 거 봐, 저거. 우주선들. 올라가자마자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약간 저희가 고지라서 유리하거든요? 개 많네. 오, 제다이 있다. 우와! 가자, 스카이워커! 가자! 스카이워커 안 춥니? 쫄쫄이 입고? 아이, 스카이워커 이 찐따색 찐따냐? 비행기 타고 있는 친구 없나 어디? 죽었나요? 방금? 상대편에 다스베이더 나왔어? 어, shit. 진짜 우리가 지금 스타워즈 그 영화의 엑스트라가 된 거 아니야 지금? 어, 방어막 쳤나? 어, 뭐야?
Y-wing tracking signal initialized.
오잉? 야, 이러면 나도 못 쏘잖아. 갇힌 거야? 어, 쌍! 다스베이더다! 야, 다스베이더 나왔어! 아! 아, AT네, 이씨. 야, 저건 안 돼. 폭격해야지. 어, 못 쓰니까 AT 멈췄나? 멈췄나? 어, 아, 바로 옆에 있네. 아, 채팅창이 없어졌네요. 네.
날아다니는 친구들 없나 어디? 있다. 이 친구랑 같이 태어나. 아씨.
Uplink is down. We'll lose bomber support back online.
샤샤샤샤샤샤샤. 나 피 좀 채워줄래 누가? 소리 좀 올릴게요. 사운드가 너무 딸린다. 사운드 만땅인데? 여기 있나? 우와, 뭐야! 와, 씨. 이게 뭐죠? 프라토니아, 트레타노피아, 다 색맹인가? Quality ultra로 하겠습니다. 제다이 옆에 태어나야지.
Y-wings are targeting the walkers.
Y-wing incoming? Y-wing 우리 편인가요? 적인가요? 간다 간다. 제다이 간다. 제다이 개빨로. 다스베이더 누웠다. 다스베이더 죽이면은 제다이 되나? 머리를 쏴, 머리를!
Focus your attack on the walker.
발바닥 쏴야지, 발바닥. 파랗게 반짝반짝거리는 데를 쏘면 데미지가 들어가는 건가? 터진 것 같은데 멈춘다.
아유, 비행기 떨어져서 터졌네. 와, 이야, 개멋있는데? 저 적 아니야? 이거 뭐야?
Uplink station engaged. Well done.
똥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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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꼬.
Now defend it.
너무 너무 앞으로 왔나봐요. 야야, 쟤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Uplink offline. Get it working. We need it for our
전선으로 나가보겠습니다.
Uplink activated.
어, shit! 야야야야! 저기 있어. 너가 나인 척해. 빨리 나가. 너가 나인 척하고 나가. 빨리 나인 척하고 나가. 그렇지! 미안해, 친구! 친구 미안해! 어쩔 수가 없어! 아! 아, 발에 채였네, 이씨. 어, 여긴 어디야? 뒷구녕? 저 AT는 어떻게 잡아? 어, shit! 난리 났어. 아. 와, 난리 났어. 이 내부에서 싸우네. 아, 까비. 파트너가 없네, 파트너가 주위에. 저거 active 시켜야 되는 거 아니고? 잠깐만, 이거 먼저 키자. 그거 먼저 active. 와, 씨! 미친 다스베이더. 야, 다스베이더 안에 들어왔어, 야! 그러고 놀 때가 아니야, 임마. 잠깐만, 다스베이더 아이템 내가 먹는다. 와, 빨리 죽어. 이건가 보다. 영웅 아이템. 영웅 아이템 이건가 봐. Oh yeah, A-wing. A-wing power up? 뭐야, 이씨. 뭐야, 이건?
Y-wing targeting systems locked.
<laughs> 아, 잘못 설치했어, 이씨. <laughs> 버려. 버려, 버려. 아, 아이템 먹고 바로 쓸 수 있군요. 아.
아, 여기 완전 개 좋은 자리인데 너무 대놓고 쏘게 돼 있다.
Y-wing inbound.
뭐야, 왜 누워, 왜 누워? 눕지마, 왜 누워? 왜 누워, 왜, 어디야, 어디야? 아, 아파, 아, 씨.
The walker is exposed. Focus all firepower on it. Focus your attack on the walker. It won't be vulnerable for much longer.
AT 뽀개! 우와, 씨.
Uplink station engaged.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먹어보고 싶은데. 우리 방어라서 이렇게 힘든가?
We have activated an uplink station.
저기 뭐 있다.
Prepare for enemy counterattack.
뭘까요? 써말. 아, shit.
Y-wing reports positive lock on the enemy walker.
바사! 적 뒤로 들어갈까?
Y-wing tracking signal online.
나 봤다. 아, 어떡하냐? 나 봤는데? 어, 뭐야! 아이씨. 5명 죽였네요, 드디어. 아니, 맵을 아예 모르겠어가지고. 맵 외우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는데? 여기 뭐 있다. 아, 아이템 다 처먹네. 나는 뭐 먹으라고. 우리 것도 빨간색이면은 저거, 아!
우리가 쏘는 총도 빨간색이고 적도 빨간색이면은 뭘 보고서 구별을 하는 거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와, 씨. 눈밭에서 참호전하고 있네. 적 참호로 들어가야 되겠다.
Y-wing targeting systems locked.
삽입! 샹놈 묶고 데스베이드 아니야? 아, 얜 또 나 언제 봤어? 아튼. 아, 나 저
Airstrike incoming.
와, 미쳤다. 그렇지! 갈겨, 갈겨!
AT-AT has taken up an attack position.
40m 앞에 저거 뭐야? 저 아이템 먹자. 이거 뭘까? 뭘까? 아하!
The walker is exposed. Focus all firepower on it.
아니야, 워커 하나는 멈췄어. 점령 안 하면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고? 아이, 미친. 아니, 난리야. 야, 이 실제 전쟁하면 이럴 거 아니야. 아, shit.
Direct all firepower on that walker. It won't be exposed for very long.
따라와라. 아, 졌어. 아, 이 멍청이. 그래도 중타는 쳤습니다. 처음 한 거 치곤. 물전화 0kill 0death. 아, 자, 극혐 이거 뭐야. 아이, 극혐.
레벨 2 됐네요. 저걸 돈으로 환산해주네. 베타를 즐겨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 같이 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건데? 그냥 내가 하고 있는 방에 들어오면 되는 거 아니야? 뭐 따로 같이 해야 되는 그게 있어? 방법이 있어? 응? 이따 5시에는 천양이하고 진호가 같이 하자는데? 친추 좀 받아달라고? 친추 어떻게 받는데? 뭐 눌러야지 친추 받아줘? 오예. 오예, 이번엔 다른 거 할 수 있다.
Stop the Y-Wings by deactivating the rebel gunboat.
나 이번엔 제국군이야. 나오라고? 잠깐만, 나 비행기.